우리 방송통신대도 제가 유아교육과와 <laughs> 중문과를 다니다 결국 졸업을 못하고 중간에 그만두게 되었고요. 올해 물론 새롭게 청소년 교육과에 편입 신청을 해서 지금 저도 합격 발표를 <laughs> 기다리고는 있는데, 이렇게 어, 계속해서 모든 걸 잘한 게 아니라 제가 여러 가지 시도를 하다 보니까 어떤 건 빵점도 있고 어떤 건 이십 점도 있고 또 잘 되는 건 팔십 점도 나오고, 그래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야지만 평균이 육십 점이 되더라라는 그런 측면이 있었고요. 어, 사실 제가 요즘에는 어, 칭찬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근데 저 속으로는 사실 참, 어, 왜 이러지 하고 이상한 생각을 많이 할 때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저는 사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때에는 항상, 어, 꾸중은 아니지만, 어, 비난 아니면 좀 비웃음 이런 것을 굉장히 많이 받아왔습니다. 왜 너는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갑자기 무슨, 어, 공중부양을 하겠다고 단전호흡 학원에 가서 고, 고등학교 이 학년짜리가, 어, 학원비를 그냥 제대로 내지도 않고, 어, 모았다가 그런 데 가서 그렇게 쓰느냐라는 핀잔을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 <laughs> 들었던 것 같은데요. 그 이후에도 대학교를 다니면서도 산에 다니는데 관심을 가지던지 이렇게 다양한, 어, 자기의 본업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 자꾸 관심을 가지고 식품 영양학을 전공하다가 수학교육을 또 전공하다가 국제통상학을 전공하다가 이게 자퇴를 여러 번 할 뿐만 아니라 회사도 제가 이 년 이상 다닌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laughs> 좀 다니다가 뭐 단순히 월급 때문에 옮긴 것은 아니었고요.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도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어떤 걸 내가 잘할 수 있고 어떤 걸 정말 하고 싶은지를 몰라서 좀 더 하는 일보다 재미있는 걸 찾게 되면 자꾸 그렇게 옮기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까지는 왜 이렇게 방황을 많이 하고 왜 이렇게, 에, 이렇게 좀 정, 정주하지 못하고 이렇게 자꾸 옮기 다, 옮겨 다니느냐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었고요. 저한테 잘한다 잘한다 하는 분들은 주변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평범하게 살아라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사십 대가 돼서 우연한 기회에 제가 로스쿨에 가게 되었고요. 삼 년 동안 사실은 힘든 생활을 거쳐서 변호사가 된 뒤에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그동안 방황을 하고 경험했던 모든 것들을 어, 하나로 이렇게 취합해서 제 업무에 활용을 하게 되고, 또 그동안에 제가 했던 경험 또는 그 도전 이런 것들이 어, 잘못된 것이 아니었다. 제가 사실 요즘 가장 기쁜 건 그거거든요. 내가 했던 시도나 도전들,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분명히 내 인생의 발전을 위해서 필요했었고 그런 덕분에 발전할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텔레비나 뭐 영화, 드라마 이렇게 굉장히 좋아해서 많이 보다 보면 그 조연 배우들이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뭐 연극에서 고생하시고 또 이렇게 자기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어떤 특정 드라마를 통해서 본인의 정말 빛을 발하게 되는 그 순간이 오지 않습니까? 저는 사실 가끔 그런 뭐 인터뷰나 이런 걸 보면 저도 모르게 막 눈물이 나오거나 격하게 공감이 가거든요. 그 도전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 책을 쓰게 되었고요. 제목이 육십 점. 제가 육십 점이라고 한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모든 것을 다 잘하진 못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교도 두 번이나 자퇴를 했었고, 우리 방송통신대도 제가 유아교육과와 <laughs> 중문과를 다니다 결국 졸업을 못하고 중간에 그만두게 되었고요. 올해 물론 새롭게 청소년 교육과에 편입 신청을 내서 지금 저도 합격 발표를 <laughs> 기다리고는 있는데, 이렇게 어, 계속해서 모든 걸 잘한 게 아니라 제가 여러 가지 시도를 하다 보니까 어떤 건 빵점도 있고 어떤 건 이십 점도 있고 또 잘 되는 건 팔십 점도 나오고, 그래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야지만 평균이 육십 점이 되더라라는 그런 측면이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시도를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점. 그다음 또 하나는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 다섯 개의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습니다. 다행히 한식, 어, 조리 기능사 시험만 필, 어, 실기에서 두 번 떨어지고 다 붙었는데요. 그 시험들이 대부분 다 육십 점, 칠십 점이 기본입니다. 우리 국가에서 하는 이런 자격 시험들은요, 다 커트라인이 육십 점입니다. 왜 그렇게 정해놨을까요? 예. 우리가 모든 자기가 공부하는 것이든 하는 일에 물론 백 점을 맞으면 제일 좋겠지만, 어, 우리 고등학교, 중학교 때 입시에서 백 점이 제일 중요하고 등수가 중요한 이런 경쟁이 아니라 우리 성인, 어, 이런 성인 학습은, 어, 사실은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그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꾸준하게 꼭 필요한 부분을 저는 배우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야 계속해서 또 지속성이 있을 수도 있고 작은 성취감을 통해서 본인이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그 제목에 커트라인 육십 점이라는 제목을 지었었습니다. 어, 뭐 여러분들이 뭐 물론 다양한 요즘에 좋은 책들도 많이 있고 사실은 제가 참, 어, 부끄럽습니다. 저자로서 아직 제가 충분한 역량이 되지 못하다고 저도 생각하기 때문에 좀 부끄러운 점이 많이 있긴 하지만 어, 우리 이렇게 방통, 방송통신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우리 그 사회를 살고 있는 이 생활인들이 그냥 내가 하는 업무 당연히 중요하죠. 하지만 결국은 계속해서 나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아, 끊임없는 변화 그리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금씩만 하시면 됩니다. 육십 점 정도만 조금만 움직이시면 분명히 그런 작은 노력들이 쌓여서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동안 했던 이 경험 중에서 여러 가지 도전을 했던 경험들을 녹여서 어, 인생 커트라인은 육십 점이면 충분하다라는 책을 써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